정말 고민 고민하다가 이번 17 시리즈가 cellular 관련 이슈도 있고 현재 저는 17이랑 17 프로 모델 둘 다 256GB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512GB랑 플래시 메모리 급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17 일반, 프로, 프로맥스 256기가에 비해서 512기가가 더 빠른 플래시 메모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느끼기에는 큰 차이가 안 난다고 하는데 저처럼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고화질 촬영으로 인한 큰 용량의 영상을 저장하고 편집하고 옮겨야 하는 입장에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근데 이 에어는 cellular 이슈부터 지금 이 용량에 따른 급 나누기랑도 해당 사항이 없더라고요. 사실 카메라랑 스피커 등 아무리 슬림하고 가볍게 나왔더라도 장점에 비해 단점이 큰 것 같아서 아예 염두하지 않은 라인이었는데 이번 이슈 겸 계속 보다 보니까 또 뇌이징이 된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실물 진짜 이쁩니다. 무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따가 무게도 잴 테지만 스마트폰 무게 때문에 손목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께 진짜 해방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무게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스플레이는 더 크고요.
화면이 더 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까요? 두께감도 차이가 확 나죠. 티타늄 재질이, 이 빛나는 티타늄 재질이 굉장히 고급진 느낌?
무게 차이 확 느껴지는 프로랑도 비교해봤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또 체감이 될 것 같네요.
에어 일반 프로 순으로 나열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게 제일 이쁘신가요? 저는 이 에어 첫 인상이 장난감 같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심플하고 카메라 3개에 익숙해 있던 저는 허전하고 균형이 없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 프로랑 동시에 같이 들어보신다면은 뭔가 뇌이징이 더 빨리 되는 느낌? 아무튼 무게에 대한 이점이 상당히 큰 폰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17 일반이 작년 16 일반 대비 가격도 저렴해지고 주사율도 프로랑 동일해지고 눈에 띄는 급 나누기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번에 관심이 에어보단 일반에 더 몰리고 프로랑 프로맥스는 프로 말 그대로 목적이 뚜렷한 사람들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심플한 디자인을 떠나서 경량화를 위해 많은 걸 내려놓은, 그리고 가격도 일반보다 더 비싼 에어 포지션이 애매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17 시리즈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 색상들이고요. 구매하신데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에어의 이 부분이 되게 부드럽고 마감이 잘 된 느낌이라 티타늄 테두리에 이어서
에어의 디자인 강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이번 17 시리즈는 어느 정도 적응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뭔가 천천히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요런 디테일한 장점이 하나둘씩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17 시리즈 중 유일한 이 티타늄이라 에어 분해 영상 봤는데 요 티타늄 테두리 부분은 확실히 튼튼하더라고요. 지금 계속 들고 있지만 아, 진짜 굉장히 가볍습니다. 무게도 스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프로부터 한번 재볼게요. 207g, 207g입니다. 자, 그리고 일반 179g, 179g, 207g, 179g. 자, 그리고 에어를 재보겠습니다. 과연 165g, 165g.
확실히 무게를 직접 보고 나니까 심리적으로 더 가볍게 느껴지네요. 아, 그리고 이 에어랑 프로는 둘 다 램 용량이 12기가입니다. 일반과의 어느 정도 급 차이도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에 가격을 올리고 램 12기가까지 탑재했다면 에어랑 프로의 판매량은 지금보다 더 현저하게 벌어졌을 것 같습니다. 이번 17 일반이 정말 밸런스가 잘 잡혀서 나온 올해 최고의 폰 아닌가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반을 12기가로 하고 에어의 램 용량을 낮춰서 서로 가격을 바꿨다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근데 이건 소비자적 입장에서 말하는 거고 애플 입장에선 절대 이렇게 안 하겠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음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저작권에 걸려서 그 부분을 편집을 했는데 이번에는 저작권 없는 음악을 찾아서 다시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폰 장점이자 단점인 게 이렇게 조금만 가까이 둬도 페어링이 발생한다는 거. 요 AirDrop 기능이 애플 생태계를 형성, 유지하는데 가장 큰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프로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일반, 에어. 확실히 좀 약하죠. 일반하고 프로는 그래도 애플 스피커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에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약해요. 하지만 그래도 뭐 우려했던 것보다는, 예상을 해서 그런가? 예상을 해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막 못 들을 정도는 아닙니다. 어차피 요즘 뭐 에어팟 위주로 듣기도 하고 실내에서는 다른 꼭 이 스마트폰으로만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합니다. 가격은 이제 일반보다 가격이 더 많이 나가지만 스피커는 확실히 차이가 좀 나요. 그냥 막 들어도 좀 스피커 차이가 좀 납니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맥세이프 케이스 껴봤습니다.
케이스 끼면 이런 느낌이긴 한데
마음 같아선 케이스 벗기고 사용하고 싶습니다. 야간 저조도 촬영 영상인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거라 손떨림 방지는 얼마나 되는지, 화질은 어떤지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제 셀카가 있죠. 이 기능은 17부터 새로 생긴 듀얼 캡처라는 기능이고요. 전후면 카메라를 동시에 활용 가능한 유용한 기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어플을 통해서 16 시리즈에서도 사용을 해봤지만 애플 카메라를 통해서 바로 사용하게 되니까 화질도 그대로고 줌 기능들도 일반 촬영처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에어 2배, 일반 2배, 프로 2배.
자, 그리고 에어 6배, 일반 6배, 프로 6배. 자, 그리고 프로 8배. 일반 카메라 왜 이래? 보름달 되는데, 일반만? 일반만 보름달. 자, 그리고 프로 24배율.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일반이 왜, 잠깐만, 일반 다시 한번 조절해 볼게요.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자, 이게 각각 최대치입니다, 여러분. 에어 6배, 일반 6배, 에어 6배, 일반 6배, 프로 24배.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각각 최고 배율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다시 1배율로 다 통일하겠습니다. 에어도 카메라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에어 문제는 아무리 봐도 이제 스피커 문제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에어랑 17 일반이랑 17 프로 비교 영상 찍어봤고요. 기존의 17 일반과 17 프로에 대한 영상은 각각 비교 영상으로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에어 위주로 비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